자, 주어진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요거 그냥 여러분 어떻게 풀 것 같아요? 느낌이 와? 어떻게 풀면 될지? 아니, A가 1인 거 뭐 알잖아 우리가. 뭐 그런 식으로 A, B, C, D를 다 구하는 문제는 아니겠죠. 이게 전개를 해서 계수를 A, B, C, D, E, F, G를 다 구해서 한다. 아, 못할 건 아닌데 굳이 그렇게 할 문제는 아니겠죠. 그죠?
예.
맞니 얘들아? 그럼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?
네.
자, 그냥 결국에 모든 계수를 내가 알고 싶다, 각각을 알고 싶다고 하면 그냥 전개해도 돼요. 전개해서 진짜 무식하게 다 전개하면 A, B, C, D, E, F, G가 나와. 그래서 그걸 구한 다음에 A는 66배를 하고 B는 32배를 하고 이렇게 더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지. 그러고 나서 이 문제 푼다 한 20분 쓰고 시험 망하겠지.
예.
그걸 원하는 건 아니잖아. 그럼 이 문제는 이 숫자를 보고 생각을 해야지. 이게 대체 어떻게 나오는 건가? 아니, 66, 32야. 뭐지? 18C에 그 다음에 8D 6E 2F에 3G다.
제가 7, 3, 0, 1, 2, 1, 1,
사실 보자마자 어떻게 풀지 느낌이 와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딱 느낌상 6의 거듭제곱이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튀는 애들이 있는 거지. 그럼 이거를 쪼개겠죠?
예.
자, 64A 더하기 32B 더하기 16C 더하기 8D 더하기 4E 더하기 2F 더하기 G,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걸 약간 어색하게 만드는 어떤 애가 있어요?
2,
두 배의 A, C, E, G가 있잖아.
5,
이렇게 쪼개고 나면 되게 쉬운 얘기죠.
예.
여러분 생각해봐요. 이거는 딱 봐도 X에 얼마 넣은 거예요? 요놈은 X에 2 넣으면 나오겠지.
X가,
맞아, 아니야?
예.
맞아요.
그러니까 이걸 보고 그 생각을 해야 된다고. 그리고 두 번째, 얘는 어떤 애예요? 지금 짝수 번째의 계수의 합이죠.
예. 그,
이건 우리가 잘 알잖아. 어떻게 하는 거지?
더하고, 1 넣고 마이너스 마이너스.
1 넣고 마이너스 1 넣어서 더하면 2배 나오겠죠. 나누기 2 안 해도 돼요. 2배 나오니까.
예.
그래서 아, 그러면 이거 보고 그럼 얘는 뭐다? 2 빼기 1의 6제곱의 결과겠죠. 이 항등식에서 x에 얼마 대입한 거다? 2 대입한 놈이다 라고 눈치를 채야 되는 거야. 그럼 얼마예요? 그냥 1이지 뭐. 1의 6제곱이니까. 그 다음 요 놈은 우리가 하는 법을 배웠어요. 어떻게 한다? 일단 x에 1을 넣어. 그러면 쭉 더하기로 된 애 나오지. 맞아? 그래서 0의 6제곱이 나와요. 맞지?
예.
그 다음에 x에 얼마를 넣어요? 마이너스 1을 넣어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2의 6제곱이 되는데 그게 플러스 마이너스 교차죠. 그럼 이 둘을 더하면 짝수 번째만 두 개씩 나오니까 얘가 요구하는 딱 두 배의 A, C, E, G의 합이 나오겠죠. 그래서 정답이 얼마가 돼요? 1이랑 2의 6제곱 더해서 답은 얼마다? 65. 엄청 쉬운 문제인데 이걸 이상하게 푸는 애들이 가끔 있더라고요.
그렇게 풀지 말자고. 알겠어요? 그냥 외우고 있는 거 하는 건데 가끔 이렇게 나오면 이걸 센스 있게 x에 2 넣는다고 그 눈치만 채면 돼. 많은 걸 바라는 문제가 아니에요. 알겠습니까?